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꽃동산 다육에서 시작하는데요. 러블리 로즈가 요 러블리 베어를 소개하려고, 요 러블리 베어가 너무 예뻐서 첫 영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요 러블리 베어 너무 예쁜 아가 하나 볼게요. 요 지금 요 러블리 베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요. 이렇게 예쁜 빛감을 하고 있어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단수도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촘촘하고 잎장 짤뚱해져 갖고 묵어 갖고 이런 빛감이 나고 있어요. 저도 keeping장에 러블리 베어가 하나 있는데 keeping장에 있는 저의 러블리 베어보다 이 아이가 훨씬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러블리 베어 가격도 너무 착해요. 가격이 칠천 원이에요. 이렇게 하나같이 색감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요 러블리 베어, 요 아이는 좀 얼룩덜룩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가예요. 이렇게 예쁜 러블리 베어 칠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조이 툴러커 금이에요. 지난번에 아주 작은 포트에 있는 조이 툴러커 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어요. 구 센티미터 풀분에 있고 지난번 소형 풀분에 있는 아가보다 밥이 훨씬 많죠. 그래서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핑크색, 노란색, 녹색 이렇게 세 가지가 너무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죠. 이렇게 예쁜 조이 툴러커 금 가격은 육천 원인 거고요. 요 아이는 색감이 훨씬 더 예쁘게 들어있죠. 요 조이 툴러커 금이 국민금이 됐죠. 국민금이 돼갖고 어, 누가 키워도 잘 자라요. 예쁘게 잘 자라는 요 조이 툴러커 금 색감 어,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쁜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요 아이는 유토피아예요. 세상에나 요 유토피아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그 흑수정 요런 아이랑 비슷한 그런 것 느낌이죠. 어, 외형은 창 같은데 이렇게 예쁘게 어, 로제트 생장점 가운데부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완전 어, 굳혀진 느낌이죠. 짱짱하게 요즘 흑, 흑수정, 흑장미 이런 아가 교배종처럼 이렇게 나와있는 요 유토피아 색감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는 가격도 착해요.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는데 가격은 오천 원이었어요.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에요. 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도 이젠 진짜 국민금처럼 가격이 엄청 내렸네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사이즈 좋은데 가격이 만 원이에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요 사이즈가 지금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작은, 작은 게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 요 아이는 어, 쌍두네요. 이렇게 자구가 하나 있는 거고, 요 아이가 지금, 어, 자주빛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 요 아이는, 어, 빨갛게 물이 들어요. 저의 keeping장의 아가는 이거보다 훨씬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요.
엄청 레드색으로 빨간 빛감으로 물이 드는 굉장히 예쁜 아가예요. 어, 가격 진짜 좋아졌네요. 요 아이들 어, 지금 요 만원이면 사장님이 고심을 해갖고 지금 가격을 좋게 내려준 거거든요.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더 비쌌는데 사장님께서 지금 특별가로 내려준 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가격이 어, 만원인 거고, 요런 아가는 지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가격 좋을 때 이런 예쁜 금을 데려다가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laughs> 제가 아까 만 사천 원짜리 독일 샴페인 쌍두 촬영했는데 이쪽에 왔더니 외도 만 원짜리가 떠 있는 거예요. 정말 여기 꽃동산 사장님 독일 샴페인 사랑 못 말리죠? 이렇게 사이즈 좋은 독일 샴페인을 또 데려다 놨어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 요 독일 샴페인은 생장점부터 자주색으로 물이 들어와서 올라올 거예요. 지금 보니까 요 독일 샴페인이 엽성도 좋아요. 굉장히 환엽 스타일로 되어 있죠. 이렇게 예쁜, 예쁘고 사이즈 좋은 독일 샴페인은 가격이 만 원이에요. 요런 아이는 엄청 크네요. 사이즈가. 요런 아이는 한 십팔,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좀 단련을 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예쁜 독일 샴페인 가격 좋은 아가 소개시켜 드려요. 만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트윈베리예요. 세상에 트윈베리 색감 보세요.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쁘죠? 지금 보니까 트윈베리가 이렇게 가의 입장이 핑크색으로 예쁘죠? 요 베리 종류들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트윈베리, 라지, 어, 뭐죠? 레몬베리, 뭐 이런 아가들 있잖아요. 거의 비슷하게 생겨갖고 저 솔직히 말하면 이름표 없으면 잘 구분 못 하거든요. 요 트윈베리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있는 트윈베리 만 원인 거고요. 어머, 여기 뒤에 이렇게 사두 군생도 있네요. 제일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 요 예쁜 사두가 갈 것 같고요. 요 베리 종류 아가들은 워낙 자구를 잘 달아요. 요 외두도 데려가서 키우면 내년쯤은 아마 자구를 많이 달지 않을까 싶어요. 요 뒤에 삼두 아가도 있어요. 이렇게 자구를 잘 다는 베리 종류 트윈 베리인 거고요. 요 아이는 가격이 만 원이에요. 사이즈는 지금 풀분이 십일 센티미터 풀분인데 지금 베리 사이즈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베리 사이즈는 트윈 베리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어여쁜 트윈 베리 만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은 음, 뭐라고 할까요? 초보 다육맘들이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창이에요. 저도 완전 초보 때 창을 내가 국민 다육이만 키우다가 창을 키워도 될까 했을 때 데린 게, 데려온 게 마리아 에보니 립스틱이었어요. 그중 하나가 요 립스틱인 거고요. 얘가 진짜 무난하게 잘 자라요.
요 아이 지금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아요. 가격 만 이천 원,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는 리스틱이에요. 요, 아, 요 창도 자구를 잘 달아요. 한 일 년쯤만 키우면 요 아이도 자구를 어, 나지 않을까 싶은 거고요. 요 리스틱은 어, 창 중에서도 어, 보면은 아, 얘가 리스틱이구나. 왜 이름표가 없으면 리, 어, 창 구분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요 리스틱은 어, 조금만 창에 관심이 있으면 엽성만 봐도 아, 얘가 리스틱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엽성을 하고 있어요. 요 리스틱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실루엣이에요. 요즘 실루엣이 사이즈별로 많이 나오잖아요. 요 아이는 실루엣 대품 사이즈인 거고요. 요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인 거고요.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이렇게 예쁜 실루엣 환엽으로 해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도 예쁘네요. 제가 키우는 아가는 중품인가 봐요. 요 아이는 사이즈 커다란 실루엣, 어, 사이즈 대비 가격도 너무 좋죠. 이렇게 커다란 사이즈가 만 이천 원. 빛감 너무 예뻐요. 환엽으로 되어 있어 너무 예쁘고, 어, 이렇게 핑크색으로 입술 라인 진하고 환엽으로 되어 있고 단련되어 있어 잎장 촘촘하죠. 이렇게 굳혀진 묵은둥이 실루엣은 만 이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파스텔 철화예요. 어, 파스텔 철화가 어쩌면 이렇게 촘촘하게 잘 엮여 있을까요? 여기 앞에는 쌩얼이 조금 있고 뒤에 이렇게 촘촘하게 잘 엮여 있는 요 파스텔 철화 사이즈도 엄청 좋네요. 사이즈가 한 십팔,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 요 아이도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하고 사이즈 대비 가격도 너무 좋아요. 요 파스텔 철화가 만 원이라서 제가 깜놀했어요. 이렇게 사이즈 좋고, 어, 자구도 많이 있는데, 어, 만 원이라고 해서 깜놀한 요 파스텔 철화, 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여기 보면, 어, 가해 잎장 깨멍이 들고 있고요. 지금 하엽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하엽 정리 해주면 엄청 깔끔하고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 요 파스텔 철화는 가격 착한 만 원이었어요. 아이는 러우예요. 완전 빨개, 빨갛게 물이 드는 러우죠. 지금은 핑크 오렌지 정도로 물이 들어있는 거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한 십팔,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 러우는 워낙 철화도 잘 되고 또 철화가 됐다가 풀리기도 잘 하는 게 러우죠. 이렇게 두수 많은 아가, 아우, 가운데 있어서 꺼내기가 힘드네. 못 꺼내겠어요. 요 앞에 있는 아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음, 세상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좋고 가격도 좋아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아이고, 얘 못 넣겠다. 이렇게 사이즈 좋고 너무 예쁜 요 아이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러우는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은 만 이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는 샬몬이라는 아가예요. 요 샬몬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은 아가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풀분에 아, 삼 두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요 샬몬이 가격도 너무 좋죠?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핑크핑크하고 이렇게 예쁜 손톱을 하고 있고요. 아, 세상에나 보면 볼수록 너무 예쁜 요 아이는 진짜 육천 원이면 완전 너무 좋은 가격이죠. 이렇게 삼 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보면은 삼 두, 이 두, 이 두가 많고요. 삼 두는 몇 개 없어요. 이렇게 예쁜 샬몬, 이름도 예쁘고 색감도 너무 예쁜 사이즈 대비 가격 너무 좋고, 이렇게 보면 안쪽에 피멍이 들고 있죠. 이렇게 예쁜 샬몬은 가격 육천 원이라서 이런 아이는 꼭 데려가면 좋을 것 같아요. 샬몬 육천 원이었어요. 요 레드 플럼은 볼 때마다 너무 예뻐서 촬영하면 안 되는데 또 촬영하네. 이렇게 예쁜 레드 플럼, 완전 빨간 자두죠. 이름, 이름도 레드 플럼이라서 빨간 자두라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예쁜 레드 플럼 보면 볼수록 너무 예뻐서 요 아이는 어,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완전 빨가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는 요 레드 플럼은 소형 풀분이어도 가격이 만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레드 플럼 다시 보여드렸어요. 이 질리언 금이에요. 요 질리언 금 세상에 더 이뻐졌어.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더 예뻐진 요 질리언 금 지금 소형 풀분에 쌍두로 되어 있고요. 보니까 거의 다 쌍두예요. 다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 예쁜 질리언 금은 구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 예쁜 질리언 금도 보여드리는 거고요. 아이는 레드 크라운이에요. 요 레드 크라운은 어, 빨간색으로 어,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요 레드 크라운 지금 어, 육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고요. 이렇게 붉은빛으로 물이 들고 있죠. 너무 예쁜 요 레드 크라운은 어, 가격 만 원인 거고요. 단수도 많고 요 육 센티미터 풀분에서 짱짱하게 다져졌어요. 요 레드 크라운 색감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어, 지금 아직 덜 빨간 것 같아요. 아마 이름이 레드기 때문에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죠. 이렇게 예쁜 레드 크라운 요 아가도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죠. 요가, 요 아가도 이렇게 너무 예뻐요. 하나같이 짱짱하게 굳혀진 아가들이거든요. 레드 크라운 만 원이었어요. 요 아가는 초코파이예요. 초코파이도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 초코파이가 초코파이 같은가요? 초코파이 색감이 나나요? 이렇게 예쁜 빛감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나 요 조금, 조그만 쪼꼬미 소형 풀분 아가 중에 이렇게 어, 초코 빛감, 초코보다는 좀 더 빨간 레드 빛감이 있는 것 같은데 이름도 너무 사랑스럽죠? 초코파이. 요 아이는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이런 아이는 조금 초코, 초코 빛감이 나네요. 이렇게 세상에나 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어여쁜 초코파이 팔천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밀리칸이에요. 요 밀리칸 어, 보고 가실게요. 이렇게 뽀얀 백분을 하고 있죠. 핑크핑크해서 핑크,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고 뽀얘갖고 요 아이들이 정말 사랑스러운 느낌을 하고 있어요. 요 뽀얀 백분 아가들은 키울수록 뽀얀 백분이 완전히 어, 하얀 밀가루처럼 백설기처럼 하얀 눈이 온 것처럼 그렇게 물이 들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어, 요 뽀얀 백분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요 지금 육 센티미터 풀분을 꽉 채우고 넘치고 있거든요. 요 밀리칸은 가격이 만 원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가들 오늘 소개시켜 드렸어요. 얘는 실루엣인데요. 어, 아까 제가 좀 대품 사이즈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중품이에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실루엣은 육천 원이에요. 나는 커다란 사이즈가 좀 부담돼 하면 이 사이즈도 굉장히 예뻐요. 제가 키우고 있는 사이즈가 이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촘촘하게 단련되어 있는 요 실루엣, 이 아이는 더 예쁘다. 대박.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실루엣이에요. 이 아이는 키우면 키울수록 만족감이 높은 아가가 요 실루엣이에요. 요 중품 사이즈 실루엣은 가격도 너무 착해요. 요 중품 사이즈 실루엣은 가격이 육천 원이었어요. 여기는 찰스톤 사이즈 큰 사이즈, 요즘 찰스톤 작은 게 소형 풀분에 있는 아가가 얼마더라? 한 칠천 원? 오천 원? 어, 갑자기 헷갈려요. 제가 소형 풀분 아가들을 많이 소개시켜줘갖고 가격이 갑자기 헷갈리는데, 요 찰스톤은, 요 찰스톤은 사이즈가 커요. 요 사이즈가 한 십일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있는 요 단수 좋고 이렇게 손톱 예쁜 사이즈 큰 찰스톤은 이만 원이에요. 요, 여기에 이렇게 쌍두도 몇 개 있거든요. 제일 먼저 주문하시는 분한테는 쌍두 찰스톤이 먼저 갈 거고요. 이렇게 예쁜 찰스톤이 있어요. 소형 풀분에 있는 찰스톤 보다가 이렇게 큰 아가 보니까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커다란 찰스톤 이만 원이었어요. 이 아이는 샤몽이라는 아가예요. 이 샤몽이라는 아가 자연 군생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언뜻 보면 그 아우렌시스와 나나 호쿠미니의 교배종처럼 그 중간쯤 되는 아가인데요. 지금 십칠 센티미터 정도 하고 자연 군생이래요. 너무 예뻐요. 엽성 동글동글해서 귀여운 요 심, 샤몽 자연 군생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요 아이는 시모야마 콜로라타예요. 세상에는 <laughs> 이렇게 얼큰인 시모야마 콜로라타를 본 적 있나요? 제 손이랑 비교하면 완전히 얼큰이에요. 얼마나 큰 얼큰이냐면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정도 하는 이 시모야마 콜로라타. 제가 요 콜시 집안 아가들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뽀얀 백분에 핑크 라인과 빨간 손톱을 하고 있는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와 진짜 예쁘지 않나요? 단수도 이렇게 많고 요 밑에 아가가 하나 있어요. 아가가 숨어 있어서 한쪽으로 살짝 끼우뚱 하고 있죠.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만 원인 거고요. 아, 한 개, 하나가 아니었어요. 곧 옆에도 이쪽에도 아가가 하나 더 있어요. 삼두 군생이네요. 요 예쁜 시모야마 콜로라타 삼두 군생 얼큰이 가격은 사만 원인 거고요. 옆에 아가도 있어요. 요 아이도 자구가 있나 보고 싶은데 요 아이는 아직 자구가 없는 것 같고요. 요 아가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요 아가는 이쪽에 자구가 두 개 있고 이쪽에 하나 있어요. 요 아이 완전 탐나네요. 세상에 노숙하고 노지에서 자라갖고 여기 엽성은 조금 이렇게 노지에서 자라서 상처는 있지만 수형 너무 예쁘고 옆에 아가까지 해서 너무 예쁜 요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두 군생 가격 사만 원인 거고요. 사이즈 재보면 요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십 센티미터 넘고 이렇게 멋있어요. 이렇게 멋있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사만 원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어, 꽃동산 다육에서 오늘의 영상을 마칠게요. 오늘 클로징 멘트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러블리 베어 앞에서 해요. 오늘도 꽃동산 다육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